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부자와 나사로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서 천국이 있다, 영계가 있다, 무저갱이가 있다 라고 말하면 사람들이 놀래서 그렇구나, 어휴 나도 잘 살아야지, 그리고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에 갈 수 있고 그리고 무저갱이에 안 가는 자가 될 수 있다? 그럴까요? 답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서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고 말한다고 사람들이 예수 잘 믿는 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6장에 보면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를 예수님이 들려주십니다. 부자는 육체가 있는 동안에 날마다 호화로이 연락하며 육체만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나사로는 거지입니다. 나사로라는 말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 이런 뜻입니다. 은혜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부자의 대문에 누워서 <clears throat> 겨우 얻어먹는 자입니다. 육체는 피부병이 생겼고요. 개들이 와서 헌데를 핥고 개들의 밥그릇에 있는 개밥그릇을 갖고 개하고 다툽니다. 으르릉 이렇게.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신분은 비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육체가 있을 동안에, 사람들이 살아서 숨쉬고 있는 동안에 그때는 잘 몰랐는데 죽은 다음에는 신분의 영원한 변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부자는 죽은 다음에 음부, 그 무저갱이죠. 그 음부의 무저갱, 거기 고통 중에 울부짖으면서 물 한 방울의 자비를 구하는 처절한 저주의 신세가 되었고, 자기 집 앞에서 개밥그릇하고 다투던 그 거지 나사로는 죽어서 아브라함의 품이라고 하는 낙원에서 천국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육체가 기회라는 것입니다. 육체라는 기회를 내세라는 준비된 곳을 바라보면서 사용한다면 육체는 축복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육체라고 하는 기회를 자기 내세를 바라보지 못하고 이 세상의 육체의 현실만 바라보고 정욕으로 살아가는 이런 육체가 된다면 저주덩어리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주님은 더 말씀하십니다. 지금 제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직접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를 들어서 영적 세계를 말씀하는 겁니다. 거지 나사로가 죽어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고 부자는 불못 가운데서 고통받으며 비로소 죽은 다음에 철이 났습니다. 죽은 다음에 정신 차렸다는 거죠. 아, 아이고야. 진짜 내가 죽어보니까 내세가 있네. 아이고, 이거 진짜 영원한 세계가 있네. 그러나 육체가 떠난 다음에는 후회한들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후회도 육체가 있는 동안에 할 수 있는 겁니다. 회개도 육체가 있는 동안에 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도 누가 믿어요? 육체가 있는 자가 예수 믿는 겁니다. 성령도 누가 받아요? 육체가 있는 동안에 예수 믿는 자가 받는 것이 성령입니다. 부자는 육체가 있는 동안에 기회, 이 찬스를 잃어버린 자입니다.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서 안식을 누리며 천국에 입성할 날을 기다리며 영원한 안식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자가 되었고, 부자는 불꽃 가운데서 자기 영혼이 고통을 받으면서 아브라함을 찾으며 부르짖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물 한 방울만 찍어서 내 혀를, 여기 물 한 방울 찍어서 내 혀를 서늘하게 해주세요. 그러나 부자가 고통받는 이 음부는 하나님의 자비가 끊어진 곳입니다. 물 한 방울의 자비도 없는 곳입니다. 물 한 방울의 자비와 은총이 없는 곳에 네가 있구나 이놈아. 부자가 아무리 울고 불고 소리쳐도 부르짖어도 하나님의 자비가 단절된 곳이 이미 저주받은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도 육체가 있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도움이 없는 자는 이미 저주받은 자입니다. 이미 예수 없는 자는 심판받은 자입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15장에 이런 말씀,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가 없는 삶, 꽝. 예수가 없는 부여, 꽝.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가 없는 권력, 예수가 없는 세상의 영화, 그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너의 일생을, 너의 정욕을, 너의 모든 것을 바쳤느니라. 그러나 아무것도 아니다. 꽝이다. 부자가 정신을 차리고 아브라함에게 애원합니다. 아, 그렇군요. 난 이미 틀렸습니다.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그렇단다. 넌 틀렸다. 너는 육체라는 기회를 잃어버렸단다. 아브라함이 말하는 겁니다. 이대 부자가 이미 자기는 망한 자가 된 것, 망한 자가 된 것을 깨닫고 지상에 있는 자기 형제 5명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들도 머지않아 나와 똑같이 이곳에 올 게 뻔했습니다. 그래서 부자는 세상에 남아있는 자기 형제들을 사랑한 나머지 비장의 카드를 꺼내들고 아브라함에게 제안합니다. 나는 이미 망해버린 몸입니다. 이대로 영원히 망할 자가 된 것이 당연하죠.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으니까요. 그러나 내 형제 5명은 이곳에 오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나사로를 살려주세요. 나사로를 살려서 내 형제가 있는 곳에 보내주세요. 그리고 다시 살아난 나사로가 내 형제들에게 가서 전하게 해주세요. 전도하게 해주세요. 내세가 있다. 네 형을 만났는데 네 형은 망했다. 영원히 망했다. 저주받은 자다. 그러면 그들도 육체가 있는 동안에 내세를 준비하고 이곳에 오지 않을 겁니다. 제발 나사로를 살려서 내 형제 있는 곳으로 보내주세요. 부자의 애원은 간절했어요. 정말 처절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렇게 말합니다. 야, 이놈아, 죽은 자가 살아났다고 내세를 준비하는 거 아니다. 죽은 자가 천국이 있다, 지옥이 있다, 무저갱이가 있다, 내세를 준비하라, 그렇게 해서 예수 믿는 거 아니다. 죽은 자가 살아났다고 해서 회개하는 거 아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은 아주 의미 있는 메시지를 부자에게 던집니다. 회개는 율법을 통과하는 자가 하는 것이다. 누가? 살려고 하는 자가 살려고 할 때 율법을 통과하고, 율법을 통과하면 살려고 하는 자에게 회개하면 예수가 있다. 회개하면 천국이 있다. 예수하면, 회개하면 하나님을 만난다. 이렇게 알려주는 법이 율법이다. 살려고 하는 자가 율법을 통과하고 율법으로 죄를 알고 죄에서 정죄받고 죄에서 살려달라고 할 때 이루어지는 것이 회개. 회개해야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라고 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가 바로 우리의 이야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